주량은 막 말술 같은데?
술은 이제 취하진 않는 것 같아요.
정말로?
예, 취하진 않는데 술을 좋아하진 않아요.
어, 마실 줄은 아는데 즐기진 않는 거네.
예. 예, 그래서 아주 어렸을 때는 선배들이 억지로 마시게 하니까 좀 초저녁부터 아침까지 마셔봤는데 그때 괜찮았던 거 보면은 아니요, 선배들도 멀쩡해요.
음, 네. 애들은, 선배들은 다 뻗었는데, 진짜로?
예. 그러니까 저희는 운동선수들이잖아요.
와.
그러니까 다 그냥 술을 잘 마셔요.
어.
예.
하긴 운동 근육이 많으면 덜 취한다 그러더라고.
예. 예. 그래가지고 그때 마셔보고 어, 이 정도 괜찮으면은 어디 가서 술 많이 마셔도 뭐 문제는 없겠다라고 느끼지만 이제 술은 안 마시죠, 스스로는.
음, 스스로 자제하는 거고.
예. 좋아하지도 않아요. 나이가 들고 점점 이제 직급이라든지 위치가 올라가잖아요.
네.
그러면 이제 누가 술을 권하질 못하잖아요, 저한테.
음, 그치.
마시게 억지로 마시게 하질 못하고.
내가 안 먹으면 안 먹는 거고.
예. 그러니까 이제 점점 더 술을 안 마시게 되는 거예요.
아,
예. 이게 만약에 제가 계속 선배 따라다녀야 되고 그러면은 마시자 그러면 이제 마셔야 되고 그러잖아요.
음. 원- 원하지 않아도 먹게 되는데, 지금은 이제 안 마시고 싶으면 안 마시니까.
예. 그죠, 그죠. 그죠, 그죠.